질권투자 연금처럼 받는 법. 매달 들어오는 수익. 은행도 아니고 나라에서 주는 돈도 아닌데 질권투자도 연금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비법을 오늘 공개합니다. 1. 일회성 투자로는 안 됩니다. 질권 투자를 연금처럼 만들고 싶다면 일회성 투자로는 부족합니다. 한 번에 몰아서 넣으면 만기 후 수익이 뚝 끊기니까요. 2. 흐름 분산과 회전 스케줄 짜기. 투자할 금액을 단기, 중기, 장기 상품에 나눠서 넣고 만기 시점마다 재투자 루틴을 자동화해두면 매달 일정 금액이 이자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연금 구조예요. 3. 금액이 적어도 가능하다. 꼭 큰 돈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1,000만 원으로도 충분히 연금형 루틴을 만들 수 있어요. 핵심은 흐름을 분산하고 끊기지 않게 반복하는 것입니다. 4. 자동화 루틴과 캘린더 활용. 질권나라는 회수 알림, 정산 보고서, 재투자 일정까지 자동으로 알려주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하루 5분만 점검하면 연금형 수익은 계속 흐릅니다. 질권 투자는 수익률보다 흐름을 설계하는 투자입니다. 내가 만든 월급 통장처럼 매달 자동으로 들어오는 구조. 그게 바로 질권 투자의 다음 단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녀에게 질권 투자를 물려주는 방법, 가문의 자산으로 이어가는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 아래 작은 글씨 더보기를 누르시면 질권나라 홈페이지와 전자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의 노후가 6배 행복해지는 방법을 꼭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올바른 투자 문화를 선도하는 질권나라였습니다.